누수를 찾아 해결해주는 동가누수TV입니다. 네, 누수를 찾아 해결해주는 동가누수TV입니다.
어디로 오세요?
여기 방향에서 이렇게
오, 많이 샜었나 보네?
응, 오, 그러네.
아침에 저희 딸내미가 6시에
지금,
네.
목욕을 했는데 그때 좀 샜었는데 지금은 또 안 새더라고요.
네. 이거 젖었다, 도배는.
예, 예.
아,
도배는 다 젖었는데 아침에 샜다가 지금은 안 새는 거고요.
네.
여기가 그러면 또 고객님네 집 바로 화장실인가 보네, 위치가.
이렇게 세 개나 받쳐 놓으셨네.
아침에 좀 새다가 멈췄네요. 물방울도 없어, 그거.
아유, 그러니까 딱 멈췄네.
요거를 드러냈었거든요.
네네.
여기에 고여있던 게 다 내려오더라고요. 그리고서 지금 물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물이 안 떨어지고 있고요.
네네.
네.
자, 지금 싱크대 밑은 너무 깨끗합니다. 뭐 지금 역류한 자국 자체도 없고.
위에서
자, 뭐 너무 싱크대 밑은 너무 깨끗하네요.
위에부터 봐야 돼.
화장실 쪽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밤에부터.
배관은 잘 돼 있는데?
테라스에도 수도가 있거든요.
테라스에?
네. 걔랑
거기도 봐야지. 여기 테라스에 저희가 물을 뿌려놓고 지금 한 20분가량
네.
여기도 떨어져.
지났습니다. 그리고 그러네.
여기도 떨어져.
여기도 있네. 그리고 내려왔더니 지금 이렇게 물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반응은 나옵니다.
네.
자, 화장실에 다른 건 한 거 없고, 화장실에 저희가 샤워하는 것처럼 물을 뿌려본 것밖에 없어요.
샤워기 쪽에. 네.
근데 우회집의 매지 상태는 아주 나쁘지는 않거든.
네, 매지 상태는 많이 나쁜 거 아니에요.
아주 나쁜 상태는 아니거든.
그치.
그러니까 일단 하수 배관 쪽으로만 물이 흘러가기 위해서 테스트를 한번 더 해봅시다.
네.
아, 등을 떼봤더니 바로 층이 없어요. 그냥 바로 슬라브 층이에요. 여기도 먹어 들어온 것 같고, 이쪽에는 약간 젖었던 흔적 밖에는 현재 없습니다. 물도 없고, 이쪽에 약간 젖은 흔적 그것밖에 없네.
그거만 있네. 자, 지금 온수 걸었는데 잘 빠지고 있습니다. 얼른 찾아야겠습니다, 지금.
자, 저희가 검사한 결과 이쪽에 이제 세탁실인데 지금 주방이고, 여기가 이쪽 편으로다가 여기서 지금 소리가 지금 이쪽 편으로 많이 들려요. 이쪽에. 이쪽에를 여기가 이제 강화마루라 한번 빼고 일부를 좀 빼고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강화마루 없는 여기도 소리가 엄청 크고, 여기도 엄청 커요.
그래서 지금 타일이라 이쪽에는 막 까기도 해서 강화마루 한번 빼보고 한번 다시 한번 소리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소리를 들어봤더니 여기서 여기가 소리가 지금 제일 커요. 타일 쪽 나중에 깔 때 까더라도 까기 좋은데 여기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 소리를 처음에는 강화마루 가까이서 이 안쪽에서 들었는데 이 안쪽보다 여기가 더 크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아, 여기 소리 들리고 있어요.
몇 방 때렸더니 소리 들려요. 일로 와서 한번 들어보세요.
새, 새.
이제 끝나거든.
네. 자.
아, 들린다.
들리죠?
응.
그게 새는 소리.
아우, 다행이다.
아우. 아유. 에이, 동배가.
여기서 보기에는 동배관 같은데 빼봐야 알아.
봐봐야.
뻥 터졌어. 여기 바로 부속 있는데, 딱 부속 있는 데서 터지는 게 맞네. 자, 어제 여기 어제 미리 와서 이제 점검해다가 이제 다시 철수했다 온 현장인데, 샜다는 반응이 꼭 부속에서 새는 것 같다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실제로 다시 이제 보니까 딱 부속에서 셉니다. 자, 부속이 지금 캡이 여기가 보시면 열려 있어요. 이렇게.
워낙 닫혀야 되는데 열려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요쪽에 보면 요쪽에도 살짝 좀 열려 있는 것 같은데 요쪽은 이렇게 많이 닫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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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요 간격이 근데 여기 보면 이렇게 붕 떠 있어요. 나사산이 보여요, 이렇게.
예, 예.
지금 그래서 지금 부속에서 새는 게 맞습니다. 자, 주위 한번 더 파내고 한번 다시 볼게요.
왜 지 혼자?
자, 지금 터진 데는 보세요. 지금 고객님 같이 보고 계시지만 이렇게 열렸어요, 캡이. 근데 이쪽도 좀 살짝 열렸어요. 열리고 있어. <laughs> 열리고 있고, 자, 여기 직수입니다.
음,
완전히 딱 아구리가 이렇게 딱 있잖아요.
그러게 이게 꽉 안 조여졌네요.
예. 그죠?
예,
그래서 여기는 아주 잘 닫혀 있는데 온수 쪽에가 이쪽에는 지금 뭐 거의 한 나사산이 속안에서 한 두
네,
많이 열렸네.
개가 보이네요. 그죠?
예, 예, 예.
이쪽에는 벌어져 있고, 자, 이쪽까지도 확인 다 해서 해야 되니까 좀 더 타파해서 보겠습니다.
예.
자, T자에 보시면, 자, 이쪽은 아주 잘 체결이 잘 돼 있어요. 이쪽은. 그죠? 자, 이쪽은 조금 벌어졌고 이쪽은 다 벌어졌고.
다 버려.
자, 실제 새는 데는 이쪽입니다. 앞 한번 넣어볼까요?
네.
자, 이제 셉니다.
샌다.
이제.
음,
자, 이제 세기 시작할. 자, 다 드러냈더니 완전히 새납니다. 자, 여기.
예, 예, 예.
아이고, 또 금방 또. 아이고.
완전히 큰일 날 뻔했네. 빠지기 일보 직전이었네.
그러니까.
자, 지금 완전히 배관이 완전히 빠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지금 살짝 건들면 지금 이렇게 난립니다.
큰일 날 뻔했네.
네, 지금 완전히 빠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아,
진짜 큰 물난리 날 뻔했어요. 결속선. 예, 결속선 때문에 지금 배관이 지금 여기 녹이 슬어가요.
계속
그래서 깐 김에 자, 요것도 지금 제거를 해드릴게요.
어휴, 못이 밖에. 네. 자, 커팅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저희가 캡 뺀 게 아니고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려고 그대로 이제 여기를 새로 해드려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자르고 있습니다. 자, 커팅했습니다. 지금 이 정도로다가 이 정도로 지금 벌어져 있어요.
어우, 엄청나게 많이 벌어졌네.
자, 지금 완전히 풀렸어요. 지금 제가 돌리고 있지만 사실 완전 그냥 쑥 빠지네.
어이구.
뭐야?
아무것도 없어? 왜? 그거 뭐지?
아니, 슬리브가 없어. 아니, 슬리브가 있었는 것 같은데 안으로 들어갔나?
없는데? 안, 없는데? 안 나오는데?
저 안에 뭔가가 있어.
있어.
이거 무슨 와샤 같은 얇은 게 여기 한 두 개가 이렇게 있고, 지금 여기 보시면, 야, 슬리브가 왜 이상한 슬리브가 있나? 아, 슬리브가, 스텐 슬리브가 아니라 이게 플라스틱 엄청 얇은 슬리브를 끼워놨어요. 상당히 얇은. 지금 이렇게 잘 안 보일 건데 여기에 상당히 얇은 슬리브. 요게 그래, 이게 슬리브 머리야 지금.
있긴 하네.
요게 너무 얇고 지금 약한 거를 지금 박아놨네요.
슬리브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일 얇은 슬리브.
그래서 그것도 지금 삭아서 끊어졌고, 여기 부속은 다 제대로
돈을 아끼려고 그랬나
잘 체결됐네.
체결은 돼 있어요. 자, 이걸 한번 다시 한번 체결을 한번 해볼게요. 어우, 체결 잘 됩니다. 아주. 요게 체결이 잘 된다는 얘기는 지금 어디가 깨진 데도 없고 지금 아주 뭐, 아우, 상당히 꽉 조여지는데, 자, 여기 아마 시공할 때 아마 꽉 조여 놓지를 않았던 것 같아.
그래서
그러면서 이게
아, 그럼 재수가 좋았네요.
예, 요게 이제 오래 이제 시간 동안 살살 아마 요게 수격작용에서 풀렸던 것 같고, 지금 빼기 전에 저희가 요 정도까지 풀어져 있었어.
이때까지 안.
나사산이 두 개가 보일 정도로 요 정도까지 풀어져 있었어요. 자, 요거 풀으려면, 자, 거의 한 바퀴, 두 바퀴, 두 바퀴만 돌리면 풀어져요. 그거 좀 있으면 완전히
음.
나 걔 쑥 빠질 거 생각하니까 너무 머리가 복잡했어.
그냥 쑥 빠질 뻔했어. 물 난리 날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어우, 이런.
자, 반대도 좀 이렇게, 자, 좀 더 닫히는지 볼게요. 자, 반대도 열리고 있었네요. 자, 반대 벌어졌던 거 보셨죠? 조금 더 돌리니까 완전히
네, 예, 예, 예.
다 닦이네.
닫힙니다. 범인은 잘 찾았고요. 아, 어렵게 찾았어요.
아.
어렵게 찾았고 지금 잘 찾아서, 자, 여기 수리 왜 이렇게 이쪽까지 커팅을 했냐면 여기가 직수배관이 지나가요. 이렇게 지금도 직수배관이 살짝 눌려 있는 상태예요. 여기가 그냥 두면 여기가 직수배관에도 데미지를 먹어서 직수배관이던 온수배관이던 또 터지겠죠.
어. 돌아가고 있네.
그래서 아예 여기를 데미지 안 주게 하기 위해서 점프를 시킬 겁니다. 그리고 요 주변에 있는 결속선, 여기 지금 녹슬고 있잖아요. 결속선 다 제거해 드렸어요. 주변에는 다 제거할 수는 없겠죠. 일단 보이는 데는 만큼은 제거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수리 마무리 해드릴게요.
네.
온수 체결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띄운 이유가 지금 직수 배관에 눌리고 해서 지금 데미지를 주지 않게 하려고 여기 다 띄운 거예요. 여기를 다 일부러 다 띄운 거고, 좀 데미지 먹을 수 있는 데는 좀 이따가 또 스티로폴이나 아니면 보온재로다가 저걸 더 대줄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시공 마무리 했습니다.
자, 온수 배관 체결하고 지금 압을 한 5kg 가량 지금 넣어놨습니다.
지금 시공 마무리하고 한 5kg 정도 넣어놨어요.
네.
5kg 정도 넣어놨고, 자, 지금 현재 여기서 새는 데가 없습니다. 소리도 전혀 안 나고요.
아우, 감사합니다.
지금 다 드러내 있는 상태고, 이렇게 띄어서 한 게 기존 배관에 눌린 거를 안 눌리게 하느냐고 이 배관만 따로 편하게 가게 하는 거고요. 그렇게 시공 잘 해드렸어요.
지금 여기 5kg 넣어놨던 그대로 있습니다.
네.
지금 체결은 잘 됐습니다.
자, 배관 다 마무리하고, 아까 배관 마무리한 거 찍었고, 자, 미장하는 중입니다. 미장하고 지금 강화마루까지 다 맞춰 드려야 돼요. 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장 예쁘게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마루 조립하고 끝내면 됩니다.
예, 마루 깨끗하게 최대한 깔끔하게 조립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자, 마무리합니다. 자, 이쪽에가 이제 마무리하고 있어요. 자, 이쪽에가 누수 터진 거. 자, 강화마루 마무리했고요. 여기는 PB관 T자 부속 풀림 현상으로 생긴 그 누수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